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국회의사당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서 당대표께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께서, 이재명 대표께서 이백오십삼 명의 후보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는 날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출발을 했고요. 이곳은 이제 국회의사당 앞에 있는 잔디밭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이백오십삼 명의 후보들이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 어, 강원도를 비롯한 아, 전국에서 어, 많은 후보들이 모여서 이재명 당대표의 임명장을 받으면서 아, 윤석열 정부의 독, 독재, 아, 검찰 독재를 파괴하기 위해 아, 많은 후보들께서 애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이, 아, 이때에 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민주당의 표가 아, 우리 어, 대한민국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여러 후보들을 좀 찾아뵙는 그런 시간들이 돼서 굉장히 좋았고요. 저 개인적으로 어, 여기 와서 어, 가슴 뜨거움을 한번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홍천으로 돌아가서도 어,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또 이번 총선 이십이 대 총선에서 저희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그런 다짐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